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천풀잎문화센터 꽃꽂이 강사 김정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2013년 화훼장식기능사 준비를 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동양 꽃꽂이 기본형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그동안에 서양 꽃꽂이 중에서 Fan style, 또 Inverted T, cone, dome style, 그리고 부케 중에서는 round, cascade, crescent 이렇게 부케를 동영상으로 강의를 했어요. 아직 안 보신 분 계시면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오늘은 동양 꽃꽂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또 따로 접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동양 꽃꽂이는 바로 세우는 형하고 경사형하고 하수형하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바로 세우는 형, 직립형에 대해서 설명을 천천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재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동양 꽃꽂이는 주지가 이제 들어가고요. 오늘은 여기 이제 봄의 전령사죠. 제주 유채꽃, 그죠? 오늘 키가 늘씬하게 잘 자라서 선생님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아마릴리스, 꽃으로는 아마릴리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그린 플라워하고 종질은 팔손이, 그리고 편백나무, 난잎, 그리고 개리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직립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양 꽃꽂이는 서양 꽃꽂이하고 다른 부분이 우선 우리가 이렇게 침봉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죠? 수반에 물을 담고 침봉을 놓고 여기에 꽃을 꽂아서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물을 꽃이 먹고 이렇게 자라게 돼 있죠. 자, 동양 꽃꽂이에서 주지를 우리가 선택했을 때 얘를 바로 세우는 형으로 꽂을 것이냐 아니면 경사형으로 꽂을 것이냐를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주지 자체가 바로 서서 자라는 나무 혹은 뭐 대나무나 이런 쭉 뻗는 말채 이런 것들은 주로 바로 세우는 형을 하게 되고요. 이 자체가 굽어서 아름다운 선, 뭐 포도 덩굴이나 다래 덩굴 이렇게 자체가 휘어서 이 선이 아름다운 것은 경사형으로 꽂아야 아름답습니다. 구부러진 것을 억지로 세우거나 또 서서 자라는 것을 눕혀 놓으면 보는 사람도 불안하고 별로 아름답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이걸 가지고 이제 바로 세우는 형을 해 볼 건데요. 그러면 이 보통 우리가 일주지라고 하기도 하고요. 요걸 일주지.
2주지, 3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1주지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진선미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천지인 이렇게 부르시는 분도 계세요. 다 같은 의미라고 보시고 그냥 이름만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선생님은 1주지, 2주지, 3주지로 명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1주지를 우리가 선택했어요. 이렇게 선택했을 때 얘의 이 수반에 맞는 길이는 얼마 정도일까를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시게 되죠. 그러면 플라워 디자인도 마찬가지지만 동양 꽃꽂이도 이 화기의 폭, 그죠? 그 다음에 이 높이, 화기의 높이에다가 폭, 여기까지가 가장 이 화기에 맞는 스몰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5배를 보통 많이 하시고요. 이제 크게 하고 싶으면 거기에 2배를 하게 됩니다. 2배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침봉을 사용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침봉이 이렇게 있고요. 밑에 고무 바킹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움직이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 바킹이 없는 것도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실 때는 바킹 있는 걸 사시는 게 좋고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침봉을 나누어서 꽂게 되는데요. 이걸 십자로 이렇게 나누었을 때 여기가 중심이 되겠죠. 중심에서 뒤쪽이 1주지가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옆이 2주지가 들어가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옆 앞이 3주지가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나누었을 때 1주지, 2주지, 3주지가 되는데요. 꽃이 많을 경우에는 중심에서 좀 멀리서 꽂기 시작을 하고요. 꽃이 좀 적을 때는 중심적으로 가까이 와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1주지를 꽂으시는데요. 보통 유채는요, 잎을 다 훑고 꽃만 보기도 해요. 꽃만 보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 풋풋한 것을 선생님이 그냥 예쁘게 봐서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길이 보시고, 우리 플라워 디자인에서는 기점을 향해서 이렇게 꽂는데요. 동양 꽃꽂이에서는 꽂고 우리가 꽂고 꽂은 다음에 0도에서 15도 정도 뒤로 살짝 꽂은 다음에 기울여 줍니다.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끼운 다음에 해주시고요. 1주지에 만약에 3을 꽂았으면 2주지에 2 정도를 꽂으시고 1주지에 1 정도를 꽂아주시면 돼요. 꽃의 수도 그렇지만 양도 그렇죠. 양도, 길이도 그렇습니다. 길이도 여기가 3이면 2주지는 한 3분의 2 정도 되고요. 다시 3주지는 2주지에 3분의 반, 2분의 1 혹은 3분의 1, 길어봤자 3분의 2까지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세 송이를 선생님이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세 송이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이 있을 때는 라인을 따라서 들어가는데요. 길이가 약간씩 다르게 해서 넣어주면 훨씬 아름답겠죠. 이렇게.
자, 1주지 이렇게 꽂혔어요. 그죠? 그러면 다시 2주지 할 때 이 길이에 한 3분의 2 정도 길이까지만 보세요. 꽃의 표정이 여기서 옆 가운데에서 옆쪽으로 가서 35도에서 45도 정도 기울이게 됩니다. 1주지는 0도에서 15도 정도 가고요. 2주지는 35도에서 45도 정도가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요거에 한 3분의 2 정도 되니까 선생님이 표정이 별로 예쁘지 않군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하고 가까운 쪽에 있는 예쁜 잎은 제거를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한 줄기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럼 1주지와 2주지가 됐죠. 한 3분의 2 정도를 넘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고.